만만한 걸 원했다면 Always till I do what I hit you with that 뚜두뚜두.
중독성 넘치는 매력으로 빵야빵야 심쿵 저격수로 돌아온 이분들은 누구누구?
바로바로 블랙핑크.
네, 블랙핑크를 기다리셨던 분들에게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네, 블랙핑크로 1년 만에 컴백을 했는데요. 우선 기다려준 우리 블링크한테 너무너무 고맙고요. 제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이번 타이틀곡 뚜두뚜두에 엄청난 포인트 안무가 있다고 하는
총을 쏘는 안무가 있는데요. 따라하기 쉬우니까 한번 배워보시겠어요?
주세요.
Hit you with that 뚜두뚜두. Oh yeah, oh yeah. Hit you with that 뚜두뚜두.
Forever Young도 같이 공개가 되는데요. 블랙핑크의 첫 번째 미니 앨범, 미니 속 앨범들은 미니하지 않다는 거. 네, 그리고 네 곡 모두 많이 사랑해주세요.
Music start!
Hit you with that 뚜두뚜두.